다리 길이가 다르거나 허리 통증을 느끼시나요? 하루 10분, 3주만 따라 하시면 틀어진 골반이 바로 잡히면서 다리 길이도 맞아지고 허리까지 한결 가벼워지실 거예요. 이 영상은 골반이 틀어져 있는 분들을 위한 건강 되찾기의 교과서가 될 겁니다. 전방경사, 후방경사, 측만 모두 복합적으로 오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떤 상태이든 스스로 할 수 있는 골반 리셋 운동을 함께 해볼 거예요. 안녕하세요. 건강되찾기 프로젝트 EMS 최태선입니다. 나의 골반이 틀어졌는지 함께 확인해 볼게요. 먼저 본인의 신발 바닥면을 한번 살펴보세요. 양쪽이 다르게 닳고 있다면 골반이 비대칭일 확률이 높습니다. 또 하나, 누워서 두 다리를 뻗었을 때 발끝이 벌어지는 각도가 좌우가 다르다면 골반 비대칭일 확률이 높죠. 정상적인 골반은 약 5도에서 10도 정도 앞으로 자연스럽게 기울어 있는데 오랜 시간 앉아있거나 짝다리 서기, 다리 꼬기 같은 습관이 반복되면 한쪽으로 점점 기울기 시작합니다. 이때 한쪽 골반만 앞으로 기울거나 들리면 다리 길이가 달라 보이거나 허리가 한쪽으로 휘게 되죠. 허리, 어깨, 무릎까지 불균형이 이어지고 통증이 시작되는 원인이 됩니다. 아래로 기울어진 쪽은 엉덩이, 햄스트링, 복부를 강화해야 되고 반대로 위로 올라간 쪽은 허벅지 앞쪽과 장요근을 스트레치 해줘야 됩니다. 오늘은 이런 틀어진 골반을 바로 잡고 약해진 근육을 강화하는 골반 리셋 운동을 함께 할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골반 리셋 3가지, 교정 운동 3가지로 나눠서 하겠습니다. 골반 리셋 1, 매트에 오른다리 앞에 그리고 왼다리 뒤로 구부려서 런지 자세로 앉아줄게요. 무릎 불편하신 분들은 수건 무릎 깔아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양손을 골반으로 잡아줍니다. 자, 그대로 60초 동안 시작. 자, 그리고 뒷다리 쪽 골반이 아마 뒤로 갔을 거예요. 얘를 손으로 잡아서 살짝 이렇게 앞으로 살짝 밀어서 좌우가 똑같아지게 만들어 줄게요. 자, 이때 시선과 함께 가운데로 정확하게 오시고요. 그리고 배로 호흡하고 엉덩이, 골반, 허리 근육을 느껴주세요. 그리고 몸의 힘은 풀어주세요. 자, 처음에는 중심을 잡느라고 힘이 살짝 살짝 들어갈 거예요. 그 살짝 살짝 들어가는 힘이 내 골반, 엉덩이에만 들어가는 거고요. 나머지는 힘을 풀어주세요. 그대로 가만히 계세요. 자, 골반을 우리가 재정렬하기 위해서 웜업이 필요합니다. 자, 후, 편하게 배로 호흡하면서 이 배꼽을 살짝 넣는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후. 정렬이 아주 맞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 막 부들부들 떨릴 수도 있어요.
좋습니다. 그대로 이 앞에 있는 다리를 앞으로 살짝 좀 뻗어서 발등을 들어 올려 주시고요. 이 허벅지를 잡아서 안으로 살짝 비틀어 줄게요. 자, 시작. 후, 호흡 내쉬면서 후. 들이쉬고 내쉬면서 후. 허벅지 뒤에 강한 텐션이 느껴질 수도 있고 안 느껴질 수도 있어요. 자, 편하게 편하게 두신 상태에서 그대로 안으로 후, 호흡과 함께 비틀어 주세요. 후. 과도하게 앞으로 보내서 허벅지 뒤가 많이 당기실 필요는 없어요. 후. 자, 허벅지를 잡고 살짝 안으로 호흡 내쉬면서 후. 잡고 살짝 후. 반대쪽 버티는 허벅지가 아프면 체중을 약간 앞으로 주시면 돼요. 후. 후. 자, 골반대를 이렇게 내가 직접 돌려줍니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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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천천히 다리를 바꿀게요. 기역, 니은자 런지 자세 만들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정렬 그대로 버텨주세요. 시작. 자, 여기서 뒤에 있는 다리 쪽 골반이 뒤로 빠졌을 테니까 얘를 살짝 앞으로 보내서 좌우 균일하게 만들어 주세요. 자, 배꼽은 살짝 집어넣고 편하게 호흡해 주세요. 이대로 60초 있는 거예요. 내가 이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내 골반 속에서 미세하게 근육들이 움직이고 있어요. 내 엉덩이 근육, 다리 근육 살짝 살짝 움직이고 있어요. 자, 그걸 느껴주세요. 서로 움찔움찔하면서 움직이고 있어요. 배꼽은 살짝 집어넣고, 자, 뒤로 빠진 골반은 앞으로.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앞에 있는 다리 앞으로 뻗어서 발등 살짝 들어 올려주고 허벅지 잡고 비틀어주기. 후. 자, 이때 버티는 다리 쪽이 힘들다면은 체중을 약간 앞으로 좀 더 주세요. 후. 후. 내 이 대퇴부, 대퇴골두가 이 골반 안에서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후. 후. 자, 무릎을 잡고 막 꺾는 게 아니라 허벅지를 잡고, 그렇죠. 허벅지를 잡고 이 허벅지 뼈의 큰 동그란 이 끝부분, 그 골두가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후. 후. 좋아요.
후. 저는 이 골반 속에서 지금 시원함이 느껴지고 있어요. 후. 잘하셨어요. 천천히 제자리. 골반 리셋 두 번째, 누운 상태에서 양쪽 무릎 90도로 들려 올려주시고 발등 살짝 니은자 만들어주세요. 오른쪽 무릎은 위로 올려오려고 하는데 내가 오른손으로 막아주고 왼쪽 무릎은 내려가려고 그러는데 왼손으로 잡아주는 거예요. 그대로 버티세요. 30초 시작. 자, 이대로 힘을 계속 주고 있는 거예요. 후. 자, 편하게 호흡하면서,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골반과 복부에 힘이 들어갑니다. 자, 오른 무릎은 꽉 눌러주고요. 왼쪽 무릎은 당겨주고 있는 거예요. 화살표로 보여드리고 있어요. 후, 그대로 30초. 자, 힘이 이렇게 대립이 돼야 돼요. 후. 그렇지. 후, 30초. 그대로 반대쪽이죠. 자, 왼쪽 무릎 누르고 오른쪽 무릎이 내려가려는 걸 다시 당기면서 막아줘야죠. 그대로 30초. 그렇죠. 자, 저는 지금 왼쪽 무릎 누르고 있고요. 오른쪽 무릎은 당기고 있어요. 서로 힘이 대립되는 거예요. 그렇죠. 몸이 부들부들 떨릴 수 있습니다. 그렇지. 요거 하고 10초 쉴 거예요. 좋아요. 양무릎 내리고 양무릎 흔들흔들 이러면서 10초 쉬어주세요. 후. 중간에 휴식 시간 중요합니다. 후. 자, 90도 기역 니은 만들고, 자, 오른손 오른쪽 무릎 밀어주고 왼손 왼쪽 무릎 내려가는 거를 잡아서 끌어올려주세요. 그대로 30초. 자, 아까보다는 더 익숙해지실 거예요. 이렇게 기억하면서 실제로 움직이는 게 여러분들의 몸에 운동되는 것뿐만 아니라 뇌 기능까지도 좋아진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반대쪽. 왼쪽 무릎 눌러주고 오른쪽 무릎 당겨주죠. 미세하게 양쪽의 차이가 느껴지실 거예요. 어렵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어렵더라도 기억하며 몸을 움직이는 것이 골반뿐 아니라 뇌까지 쓰이는 거예요.
좋습니다. 잘하셨어요. 골반 리셋 세 번째, 왼발을 앞으로 오른다리는 뒤로 벌려주는데 오른다리를 뒤로 최대한 많이 가주세요. 그 다음에 오른손으로 땅을 짚고 왼손으로 왼발의 발등이 들어 올려지지 않게 잡아주세요. 그대로 이 골반으로 원을 그려줄게요. 이렇게 하나, 둘, 이 골반 안에서 이 대퇴 뼈하고 같이 이렇게 움직인다라고 생각해 주세요. 자, 이렇게 5바퀴, 그 다음에 반대로 또 5바퀴. 이렇게 원을 그려주세요. 그렇죠, 원. 좋습니다. 팔꿈치를 구부려서 오른손, 왼손, 양손으로 발등을 같이 잡아주면서 몸을 왼쪽으로 비틀어 줄게요. 자, 이때 골반에서 약간 툭 하는 소리가 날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몸을 왼쪽으로 트위스트 하면요, 이 다리도, 왼쪽 다리도 왼쪽으로 가거든요. 후, 근데 발등이 들리지 않게 양손으로 잡아주는 거예요. 꼭 잡아주셔야 돼요. 후. 좋아요. 몸 다시 돌려서 앞으로 와서 이제는 이 왼발을 오른쪽 겨드랑이 쪽으로 보내주세요. 이렇게 펴지지 않고 이렇게만 된다 하더라도 괜찮아요. 이렇게 엎드리시면 돼요. 이번 동작 구간에서는 제가 시간을 넣지 않았어요. 왜냐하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이 자세에서 최대 4분까지 자율적으로 있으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길게 하신 분들은요, 잠시 영상을 정지해 놓고 이대로 4분 동안 계시면 됩니다. 좋아요. 잘하셨어요. 자, 이제 반대쪽. 오른다리 앞으로, 왼다리 최대한 뒤로 더 많이 보내주시고요. 자, 왼손 바닥에 짚어주고 오른손으로 발등이 올라가지 못하게 오른발 잡아주세요. 그대로 원 그리기, 골반으로 원 그리기 5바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반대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아요. 잘하셨어요. 이 왼 팔꿈치 구부려서 양손으로 오른발 잡아주고 몸을 오른쪽으로 비틀어 주세요. 자, 비틀면은 이 오른다리가 바깥으로 벌어집니다. 그런데 발등이 들어 올려지지 못하게 양손으로 잡고 있는 거예요. 후, 이 비틀어주는 거 중요합니다. 그럼 여기서 골반이 열리면서 툭 소리가 날 수도 있어요. 후, 후. 좋아요. 그대로 서서히 일어나서 오른발을 왼쪽 겨드랑이 사이로 집어넣죠. 그대로 엎드려 주세요. 자, 이 자세에서는요, 여러분들이 영상을 정지해 놓고 최대 4분까지 있으실 수 있고요. 골반과 허벅지 옆쪽으로 텐션이 느껴주시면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 세 가지 동작으로 여러분들의 골반이 지금 열렸어요. 교정운동 1번, 무릎 사이는 골반 넓이 하시면 됩니다. 발등을 들어 올려서 뒤꿈치 땅에 닿아주시고요. 화장실에서 주는 엉덩이 괄약근 힘부터 주세요. 주면서 꼬리뼈부터 점점 점점 들어 올려줍니다. 허리, 등까지. 과도하게 많이 올리지 마세요. 적당히 올리시면 돼요. 자, 여기서 손 땅 짚고요. 30초 동안 뒤꿈치, 한쪽 뒤꿈치 끌면서 쭉 내려가서 끝에 가서 힘 한번 꽉 줘서 뒤꿈치로 땅을 누르고 돌아오고, 반대쪽 쭉 가서 뒤꿈치로 땅을 한번 꽉 누르고 돌아올게요. 30초 동안 시작. 쭉 끌고 가서 땅을 한번 꽉 돌아오고, 쭉 끌고 가서 땅을 한번 꽉 돌아오고. 매트에는 지금 여러분들 발에서 뒤꿈치만 땅에 닿고 있는 거예요. 꽉. 그럼 허벅지 뒤쪽으로 힘이 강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꽉. 이 골반은 많이 들어올리지 않으셔도 돼요. 꽉. 좋아요. 그대로 천천히 내려주시고, 이때도 좌우로 흔들면서 10초 휴식. 그렇게 우리 30초 한 번 더 할 거예요. 발등 들어주고 엉덩이 괄약근 힘 꽉 주면서 골반부터 천천히 천천히 땅에서 떨어져서 등까지 살짝 올라옵니다. 과도하게 올리지 마세요. 자, 그대로 오른다리 뒤꿈치 살짝 매트 스치면서 뒤에 가서 꽉 땅을 한번 누르고 그대로 끌고 돌아오고. 지금 양 허벅지, 엉덩이, 허리 모두 힘이 들어가면서 골반이 균형을 맞추고 있어요. 쭉 가서 뒤꿈치로 땅을 한번 꽉 누르고 돌아오고, 또 쑥 가서 꽉 누르고 돌아오고, 천천히 내려놓으시고. 골반 교정 두 번째, 오른팔을 오른쪽에다가 머리 옆에 괴주세요. 그리고 두 다리는 기역자로 구부려 주시고요. 이때 여러분의 옆구리가 아래로 쭉 내려가 있을 거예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척추 주변의 그 힘으로 세워주세요. 여기 아래 공간이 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대로 30초 동안 시작. 자, 그 다음에 왼쪽 다리 들어 올려서 쭉 펴주세요. 그리고 위로 한번 올렸다가 내리고 다시 가지고 와서 나비처럼 벌려주고 모아주고 펴주고 위로 올렸다 내리고 가지고 와서 나비처럼 벌려주고 모아주고. 자, 쭉 펴주세요. 위로 올렸다가 내리고 다시 가지고 와서 나비처럼 쭉 펴고 내리고. 좋아요. 그대로 10초 휴식. 이렇게 한 번 더 할 거예요. 잘하시는 분은 여기서 더 가셔도, 바로 가셔도 돼요. 자, 그대로. 자, 이때 마찬가지로 허리, 옆구리 세워주세요. 여기 틈이 있어야 돼요. 중요해요. 그대로 다리 쭉 펴주고 올려주고 내려주고 가지고 와서 나비처럼 활짝 다시 또 쭉 펴주고 올려주고 내려주고 가지고 와서 나비처럼 활짝. 자, 이때 옆구리 떠 있어야 됩니다. 펴주고 올려주고 내려주고 가지고 와서 활짝. 자, 옆구리 엉덩이 신경해주세요. 신경 써주세요. 올라가고 내려가고 활짝. 옆구리 떠 있어야 돼요. 잘하셨어요. 반대쪽 가야 되겠죠? 자, 그대로 이렇게 바닥에 쳐져 있는 옆구리를 위로 딱 세워주죠. 30초 시작. 펴주고 올려주고 내려주고 가지고 와서 나비처럼 활짝. 펴주고 올려주고 내려주고 구부려서 나비처럼 활짝. 자, 동작 하나하나 신중하게 하면서 옆구리는 항상 여기 떠 있어야 돼요. 올려주고 내려주고 가지고 와서 활짝 할 때 엉덩이, 허벅지 옆쪽으로 자극을 많이 느끼셔야 돼요. 그렇지. 가지고 와서 나비처럼 활짝. 좋아. 이대로 10초 휴식. 잘하시는 분들은 바로 가셔도 됩니다. 자, 휴식할 때는 편하게 쉬어주시고 옆구리도 편하게 놓고. 자, 좋습니다. 자, 이대로 다시 옆구리 띄워주세요. 바닥에서 띄워주세요. 자, 그대로 다리 쭉 펴주고 올렸다 내렸다 가지고 와서 나비처럼 활짝. 또 쭉 펴주고 올렸다 내렸다 가지고 와서 활짝. 좋아요. 그대로 가세요. 자, 옆구리 신경 쓰세요. 옆구리 떠 있어야 돼요. 나비처럼 활짝. 그대로 쭉 올렸다 내리고 가지고 와서 활짝. 잘했어요. 골반교정 세 번째 동작입니다. 양손은 뒤로 받쳐주고 상체 쭉 곧게 펴주시고 다리도 이렇게 벌려주세요. 이 상태에서 30초 하실 거예요. 시작. 왼쪽 허벅지를 이렇게 들어 올리고 펼 수 있는 만큼 쭉 피세요. 그리고 다시 구부리고 내리고 오른쪽 허벅지 올리고 펼 수 있는 만큼 쭉 피세요. 뒤꿈치까지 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의 근육이 늘어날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늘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올리고 쭉 펴주고 구부려서 내리고 30초 하시는 거예요. 쭉 최대한 펴주세요. 최대한 할 수 있는 만큼. 그렇지. 잘하셨어요. 후. 그대로 10초 왔다 갔다 쉬어줄게요. 후, 후. 자, 마지막 한 번 더 할게요. 왼쪽 허벅지 올려주고 최대한 펴주고 구부려서 내려주고. 자, 들어 올리고 버텨서 펼 수 있는 만큼 펴주고 다시 구부려서 내려줍니다. 자, 그대로 후 호흡 내쉬면서 펴주고 내리고. 자, 이렇게 허벅지 안쪽을 써서 우리가 평소에 사용하지 않아서 약해져 있던 내전근을 이렇게 사용하면서 깨워주는 겁니다. 허벅지 안쪽과 뒤쪽에 느낌이 오실 거예요.
어떠셨나요? 한결 편해지셨나요? 여러분의 골반이 리셋되고 교정해주기까지 10분 정도의 시간밖에 걸리지 않았어요. 맞아요. 지금 한 번 더 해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제가 아파 보니 저 혼자만 아픈 게 아니었어요. 저를 걱정하는 가족들 마음이 더 아프다는 걸 알게 됐죠. 결국 내가 건강한 것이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기쁨이자 최고의 선물인 거죠. 이렇게 운동을 한 오늘도 우리는 가족들에게 줄 큰 선물을 준비한 겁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만약 굽은 등, 처진 엉덩이, 허리와 무릎 통증까지 한 번에 잡고 싶다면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링크를 클릭해 보세요. 일상 속에서 꾸준히 내 몸의 밸런스를 회복할 수 있는 루틴, 저와 함께 그 변화를 직접 경험해 보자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해 주시면 제일 빠르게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고, 오늘도 건강 되찾기 프로젝트로 여러분들은 한층 더 건강해지셨습니다. 그럼 내일도 뵐게요. 감사합니다.